안녕하세요. 학의중학교 일 학년 여러분. 오늘 도덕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부여한 어, 대중문화의 성상품 사례 어, 과제가 있었는데요. 아직 제출하지 않은 사람이 있는 것 같네요. 자, 지금까지 미제출한 과제는 오늘 중에 꼭 완료해 주시고요. 미제출자는 선생님이 다 체크하고 있어요. 그래서 등교 후에 어, 다다음 주에 우리 등교할 때 남아서 어, 과제 해결해야 되니까요. 우리 다음 주네요. 다다음 주가 아니라 남아 해야 되니까 지금까지 미제출한 과제는 그때그때 해결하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친구들이 작성한 어, 과제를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구십칠 명 중에 현재 백 명이 과제에 응답을 했네요. 자, 첫 번째 어, 과제 볼게요. 일 학년 일 반의 이재원 학생, 대중문화 성상품화 사례인데요. 광고 내에서 사람들이 보는 광고에 의상 논란이 종종 있죠. 그리고 이 성상품화의 문제점을 뭐라고 했냐면 어, 사람을 파는 거라고 봤습니다. 성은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이러한 성들은 상품으로 만드는 일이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죠. 자, 게다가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하필 벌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좀 낮은 편이죠. 맞습니다. 자, 우리나라가 성범죄에 대해서는 되게 관대한 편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음, 사람들을 이렇게 어, 그 매우 법을 얕잡아 보고 범죄가 많이 일어나는 것 같다. 중국에서는 성희롱만 해도 바로 사형시킨다고 하죠. 법이 너무 강력해도 인권을 침해하는 거겠지만 법이 너무 어, 약해도 어, 또 피해자의 인권을 침해하는 거라는 생각을 재원이가 가지고 있네요. 자, 성이란 남녀를 구분하는 용어로 이용하는 도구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남녀가 함께 공존해야 되는 건데 상대방의 성을 이용해서 돈을 벌려고 한다거나 쾌락을 추구하는 것은 심각한 범죄 행위죠. 자, 그리고 재원이가 잘한 게 아동범죄 최근의 주요 판결, 어, 우리나라 솜방망이 처벌에 대해서 그리고 세계의 법과 한국의 법을 비교해서 참 잘해줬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어, 좋아요 버튼 눌러줬고요. 자, 재원이에게는 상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반의 할인이 볼까요? 이할인 학생은 대중문화에서 성을 상품화하는 사례는 뮤직비디오에 출연하는 여자 아티스트 백댄서가 몸매가 부각되는 의상을 입고 출연하거나 진한 화장으로 대중에게 자극적으로 뭐 전달하려는, 전달함으로써 인기를 어려, 얻으려는 것. 그러니까 뭐 섹시 댄스 가수, 뭐 자기 노래 실력이 아니라 섹시함을 어필함으로써 어, 인기를 얻으려고 하는 것도 좀 상품화한 사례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문제점을 할인이는 뭐라고 봤냐? 인간관계에서 성이라는 것은 서로 사랑함으로써 필요한 것인데 성상품화 현상이 나타나면서 성을 수익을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여 성을 왜곡하고 성에 대한 고정관념이 생기고 성차별이 일어나게 된다. 그리고 성평등한 사회가 되지 못한다. 우리나라가 성상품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건 팔십 년대 독재 정권이 국민 정권에 관심을 가지지 못하도록 다른 곳에 관심을 끄기 위해서 포르노 산업. 아, 맞아요. 검색 많이 하셨네요. 네, 포르노그래피라고 하죠. 그러면서 성범죄, 잘못된 성희롱 때문에 성평등도 무너지게 됐다라고 합니다. 네, 국민의 눈을 멀게 하기 위한 방법으로 이런 음, 성을 이용한 거죠. 그렇죠? 우리가 정치인에 대해서 불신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이런 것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나라 법은 그리 강력하지 않아 재판에도 솜방망이 처벌을 받게 된다. 국민들이 이 점을, 문제점을 바로 알고 생각을 바로잡고 함께 법을 바꿔나간다면 우리나라는 더 행복하고 성으로부터 안전한, 성폭력으로부터 안전한 평등한 나라, 성, 성평등 국가가 될 것이다 라는 의견을 하린이가 잘 적어주었고요. 삼 반의 민규는 대중문화에서 성을 상품화한 사례는 음악 방송에서 노출이 심한 옷을 입고 방송하는 것, 남, 드라마에서 남자 배우가 필요 없는 장면에 샤워하는 장면이 나가는 거, 좀 엉뚱한 그런 샤워씬이 나가는 거 당혹스러울 때가 있죠. 자, 이런 성상품화의 문제점으로 성상품화로 인하여 사람들이 돈 버는 도구로 생각만 하, 생각해서 그 사람을 존중해주지 않고 인간의 존엄성이 어, 훼손될 수 있다라는 거, 네, 맞습니다. 인간은 그 어떤 어, 이유에서도 도구로 이용돼서는 안 되는데요. 도구로 이용되는 거죠. 자, 민규가 잘해주었습니다. 자, 사 반의 예진이는 어, 유튜브에서 수위 높은 영상을 올리고 돈을 버는 점. 그렇죠. 어, 조회수가 높아지고 뭐 이거를 뭐, 음, 뭐, 뭐 한다고 하지? 이, 이거를 계속해서 뭐 한다고 하지? 이, 어, 이 유튜브를 계속해서 읽어주면 뭐 광고 수익이 늘어난다고 하죠. 그런 것 때문에 더 과한 수위가 높은 영상을 점점 올리는 거 문제고요. 성상품화에 대한 나의 생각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면 어느 사람이든 쉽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잘못 이용하면 성을 잘 모르고 미, 모르는 그 미취학 아동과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까지 인터넷을 통해 의도치 않게 성에 쉽게 노출되고 잘못된 인식, 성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유튜브나 각종 매체에서 그런 관리나 대응을 잘해줬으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유튜브는 우리나라 그런 사이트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어, 이런 걸 관리하기가 쉽지 않다라고 하네요. 근데 유튜브는 뭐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너무 일반화된 그런 어, 미디어 채널이 되는 바람에 참 이런 것들을 좀 자정작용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 반에서는 지윤이, 자, 지윤이의 글을 한번 공유해 볼게요. 자, 대중문화에서 성을 상품화한 사례, 아이돌 무비 또는 무대에서 적, 부적절한 노출로 인해 나오는 의상 논란, 인터넷에 음란물 업로드하는 거, 자, 이것도 성을 상품화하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것에 대한 나의 생각은 도, 인간은 돈으로 거래할 수 없는 인격을 가지고 있는데 성을 상품화하여 돈을 벌고 수치심을 느끼게 하는 행위는 인격을 존중받지 못하는 범죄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범죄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뭐 특히 이제 잘 모르는 청소년들이 이런 범죄를, 심각한 범죄를 저지르기도 하죠. 엔번방에서 그런 어, 글을 올리고 했던 사람들이 주, 고등학생, 음, 고등학생이 있다라는 게 정말 충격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올바른 성관념을 갖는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그런 사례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육 반의 민수 볼까요? 대중매, 대중문화의 성상품화 사례로는 게임에서 여자 캐릭터의 스킨을 만들어 사람들이 그 캐릭터 스킨을 사게 하여 돈을 번다. 아, 그렇죠. 선생님도 광고에서 게임 광고를 보면 아니 여자가 저렇게 어, 섹시한 그런 그런 이렇게 그 그게 이제 그래픽이긴 하지만 너무 이제 과하게 그 어, 섹시하게 그리는 것들은 좀 눈살 찌푸리게 하더라고요. 선생님 어린 아이랑 같이 봤을 때 좀 민망할 때가 없잖아 있더라고요. 아, 이런 스킨을 또 팔기도 하는구나. 자, 이거에 대한 나의 생각은 성을 상품화한다는 것은 하나, 어, 한다는 것은 사람이, 사람을 하나의 그 물, 사람이 아니라 인격적인 존재가 아니라 물건으로 본다는 것이죠. 사람은 어, 어떤 이유에서도 도구할 수 없다는 거. 인간은 인격은 인간, 어, 음, 인간의 존엄성은 도구가 아닌 수단, 수단이 아닌 목적으로, 절대적인 목적으로 봐야 된다는 건데 그거에 위배된다는 거죠. 자, 오늘 어, 과제, 우수 과제 공유된 학생들은 상점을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단어는 교과서 백오십 쪽입니다. 성의 도덕적 의미 중단원에서 이성 친구와의 바람직한 관계. 자, 이성 친구, 나와 다른 성을 가진 친구와 어떤 관계, 바람직한 관계를 어, 맺어야 되는지 그 방법, 방법이라든가 뭐 이런 다양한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성교제 해본 적 있나요? 혹시 이성교제에 대해서 편견, 지나, 치우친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치우친 생각도 한번 바로 잡아보고 또 이성교제에 있어서 바람직한 태도는 무엇일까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단계 생각해 볼까요? 이런 사람과 사랑하세요. 자, 이런 사람을 사, 사람과 사랑하세요. 만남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과 사랑하세요. 그래야 행여나 이별이 찾아와도 당신과의 만남을 잊지 않고 기억해 줄 테니까요. 기다림을 아는, 사, 아는 이와 사랑을 하세요. 그래야 행여나 당신이 방황을 할 때 그저 이유 없이 당신을 기다려 줄 테니까요. 참, 어, 좋은 글이네요. 자, 뭐 여러분들 살다 보면 뭐 그냥 동성 친구도 뭐 서로 친했다가 마음에 안 맞으면 또 서로 이렇게 멀어지기도 하잖아요. 이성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이성 친구도 서로 마음이 뭐 통해가지고 교제할 수 있습니다. 교제하다가 또 어, 마음이 맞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또 헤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만남을 소중히 여기고 또 나중에 헤어졌을 때도 또 어, 아름답게 또 보내줄 줄 아는 이려, 그, 그 좋았던 기억을 또 간직할 수 있게끔 이별이 또 아름다워야 된다라는 거죠. 요즘 가끔 뉴스에서 본다면 데이트 폭력이라거나 아니면 헤어진 뒤에 어, 이성에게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스토킹을 한다거나 아니면 뒤늦게 보복을 한다거나 아니면 가족들에게까지 보복하는 그런 뉴스가 종종 나오는데요. 그런 그 만남은 진정한 사랑이라고 보기 어렵겠죠. 사랑이 아니라 집착이고 그거는 병적인 그런 음, 병적인 거기 때문에 아마 상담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 그런 사랑이 아닌 정말 만남을 소중히 여기고 또 당신을 여러분을 기다려줄 줄 아는 그런 소중한 그런 좋은 사람 만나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은 이성 친구를 어떤 마음으로 음, 만나려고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친구와 이성교제의 의미 볼까요? 자, 이성 친구란 어떤 사람을 이성 친구라고 할까요? 나와 성이 다른 친구를 말하겠죠. 그지? 자, 같이 뭐 학급 활동하거나 하는 집단에서 자연스럽게 우리는 이성 친구를 만나게 됩니다. 그쵸? 서로에 대한 이끌림으로 바탕으로 해서 각별한 관계가 되어 지속적으로 사귀는 친구를, 친구를 우리 이성 친구라고 하죠. 그리고 네, 이렇게 그냥 같은 활동하거나 학급에서도 성이 다르지만 그냥 정말 편한 친구처럼 지내는 친구도 있죠. 그런 친구는 남사친, 여사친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음. 자, 이런 이성 친구와 우정 또는 애정을 가지고 사귀는 것을 이성교제라고 합니다. 자, 이런 이성교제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부정적으로 나쁘다고만 보시나요? 어, 아니에요. 이성교제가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어쩌면 여러분이 사춘기 들어와서 어, 신체적 변화와 더불어서 여러분 마음에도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동안 초등학교 때는 같이 뭐 손도 잡고 그냥 편하게 이야기했었는데 어느 날 중학교 올라와서 딱 어, 그 상대방이 뭐 이성으로 다가올 수도 있고요. 그거는 어쩌면 성장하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성교제의 긍정적인 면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긍정적인 면은 보자면 네, 먼저 이성 교제를 통해서 남성과 여성의 특성과 차이를 알 수 있어요. 자, 남성과 여성이 함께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특성과 차이를 알아야겠죠? 또 상대방, 나와 다른 성을 존중하는 태도를 배웁니다. 나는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했는데 또 나와 다른 성을 가진 사람은 또 다르게 받아들일 수가 있거든요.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를 알 수 있고요. 이성교제를 통해서 사랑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감정이 얼마나 아름다운 거예요. 인간이 살아가면서 사랑이라는 감정이 없다면 어, 그건 정말 불행한 거죠. 그리고 감정이 풍부해지며 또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성교제하고 하면 음, 또 때로는 어, 좀 걱정이 되고 싸우고 나면 또 불안하기도 하겠지만 때로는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심리적 안정감을 얻기도 하죠. 또 나아가서 바람직한 성 역할을 이해하게 되고 어른이 되었을 때 배우자 선택하는 또 지혜를 얻기도 합니다. 자, 이해되시죠? 근데 이런 이성교제의 부정적인 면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부정적인 면이 있는데요. 어떤 면이 부정적인 면일까요? 자, 부정적인, 너무, 자, 이거는 어, 지나치게 집착했을 경우에 발생하게 되는 건데요. 자신이 진짜 해야 될 일을 소홀히 할 자, 이성교제의 부정적인 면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좋은 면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너무 집착했을 경우에 문제가 생기는 건데요. 내가 진짜 해야 될 일을 소홀히 하게 돼요. 자, 학창시절 공부해야 되는데 이성 친구와의 막 관계 때문에 공부에, 공부에 소홀히 한다거나 뭐 친구한테 막 너무 전화를 많이 해가지고 아니면 막 카톡을 너무 막 백 통씩 막 백 통씩 막 해가지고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또 이성 친구와 또 신체적, 심리적 차이가 있잖아요. 근데 그걸 잘 이해하지 못했을 경우에 어, 나는 이렇게 의도가, 그런 의도가 아니었는데 쟤는 왜 저래? 또 갈등이 생겨서 또 힘들어지기도 하고요. 성적 충동을 절제하지 못해서 또 잘못된 행동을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해야 되는 경우도 왕왕 있죠. 네. 선생님 아들이 중학교 일 학년 아들이 있는데요. 이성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 줄 알았어요. 오직 축구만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이 녀석이 며칠 전에 고백을 하는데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세상에 어, 교제하는 여자친구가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여자친구랑 뭐 한 달 정도 사귀고 그냥 끝났고, 그다음에 최근 들어서 중학교 이 학년 올라와가지고 자기가 이제 관심이 있, 있, 있어서 호감을 표현한 친구, 여자, 여자애가 있었는데 그 여자아이랑 이제 일주일 동안 카톡으로 이렇게 어, 문자를 주고받고 했는데, 어, 그 여자아이가 그 친구 이상은 안 되겠다고 해가지고 좀 충격을 받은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서 근데 선생님은 한편으로는 아니 어떻게 우리 아들을 거부할 수 있지? 이런 생각도 들기도 했지만, 아, 선생님 아들이 중학교 이 학년 아들이 이성, 이성에도 관심을 갖고 그냥 잘 성장하고 있구나 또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시험 기간인데 그 여자친구가 아, 여, 여학생이 자신을 좀, 어, 밀어내가지고 혹시 시험에 지장을 초래하진 않을까 그게 좀 걱정이 되기도 한데 그래도 뭐 본인이 다 극복해내야 될 일이니까 그렇죠? 이성에 내가 관심을 가졌다고 해서 상대방이 다 나에게 음, 호감을 다 갖는 건 아니에요. 내가 좋다고 했지만 상대방이 싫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랬을 경우에는 그냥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도 그 점 기억하셔야 돼요.
어, 싫다고 했는데 막 계속해서 카톡하거나 막 전화하거나 그러면 집착이에요, 집착. 그거는 범죄가 될 수 있습니다. 폭력이에요. 는 양면성을 가지고 있어요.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을 가지고 있는데 사람마다 뭐 이성에 대해서 관심이 좀 있는 사람도 있고 좀 덜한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성에 관심이 너무 많다고 해서 그걸 또 걱정할 필요 너무 많으면 문제가 될 수 있겠다. 근데 관심이 없다고 해서 아 내가 지금 잘못 어, 성장을 성장기에 이상한가? 이렇게 또 할 필요는 없습니다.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남들이 한다고 해서 덩달아서 이성교제 하는 거는 정말 바람직하지 않아요. 자, 교과서 백오십일 쪽에 로미오와 줄리엣의 이성교제 한번 볼까요? 자, 로미오와 줄리엣 이야기 여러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그쵸? 자, 여러분들 음, 로미오와 줄리엣의 대사를 한번 창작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성교제에 대해서 여러분의 생각을 한번 교과서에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이 로미엣이다, 여러분이 줄리엣이다 라고 한번 상상해 보고 대사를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활동은 애정표현 어떤가요? 인데요. 자, 이성교제 하다 보면 뭐 손을 잡거나 팔짱을 끼는 등 애정표현하는 모습 우리가 왕왕 볼 수가 있죠. 가끔 학교에서도 이렇게 애정표현을 해가지고 풍기문란으로 신고당하고 선생님한테 불려와서 혼나는 경우도 있는데요. 자, 이게 자연스럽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눈살 찌푸리게 하기도 하잖아요. 네, 청소년인 여러분은 이성에 좀 어느 정도 관심 있고 또 이성 교제하는 현재 하고 있거나 아니면 그렇게 하고 있는 사람을 음, 주변에서 보기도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애정 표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러분 생각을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둠 활동 해야 되는 건데 그냥 나의 생각만 한번 적어보시고요. 오늘 과제는 이거 애정 표현, 청소년 이성교제의 애정 표현에 대해서 패들렛으로 과제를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의 생각도 알게 되고 친구들의 생각도 또 알 수 있겠죠. 자, 이성교제는 이렇게 그냥 이상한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러운 성장의 과정에서 겪는 음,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음, 이런 교, 이성교제 바람직한 자세는 무엇일까요? 자, 다음 사례를 한번 읽어볼게요. 미선이는 배구 실기시험을 앞두고 고민이 많아졌다. 평소 공으로 하는 경기에는 별로 관심도 없었고 안 해봐서 동작도 잘 모르기 때문이다. 그래서 남자친구인 승현이에게 부탁하여 방과 후 학교 운동장에서 서브 동작을 연습했다. 그 대신 미선이는 수학을 어려워하는 승현이가 수학의 기초를 다질 수 있도록 차근차근 돕기로 했다. 어, 이 사례에서 보면 매우 아름다운 그런 이성교제라고 할 수가 있겠죠. 서로의 성장을 돕는 그런 바람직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현재 이성교제 하고 있다면 이렇게 아름다운 이성교제를 하고 있나요? 한번 자신의 이성교제도 한번 되돌아보시고요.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이 꿈꾸는 바람직한 이성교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볼게요. 첫 번째로 상호 존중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서로 상대방 혹시 음, 내가 먼저 그 친구에게 고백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내가 뭐 상대방이 나를 막 무시해서는 안 되는 거고, 또 상대방이 나한테 고백했으니까 그 상대방은 나, 나보다 더 이렇게 낮은 자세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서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서로 존중하는, 인격적으로 존중하는 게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죠. 그죠? 자, 상호 존중이란 서로를 귀하게 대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단점을 드러내지 않고 장점을 인정하며 존중해 줄 수가 있겠죠. 각자 서로의, 서로를 소유물로 여기지 않고 존중하며 서로 이해하고 배려해야 되겠죠. 마치 소유물로 생각해서 다른 이성과 뭐 대화하는 것조차도 눈치를 준다거나 집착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바람직한 이성교제 모습이 아니죠. 그렇죠? 그건 진정한 사랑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자, 두 번째 바람직한 이성교제의 자세 위에 승현이와 미선이처럼 서로에게 어, 도움을 주는 그런 관계여야 되겠죠. 청소년기에는 어, 지금 이미 완성된 게 아니라 미래를 준비하는 단계이잖아요. 그래서 이성교제 때문에 상, 서로의 삶이 정체되거나, 정체는 멈추는 거예요. 발전을 멈추는 거, 퇴보. 퇴보는 뒤로 물러나는 거. 어, 하지 않도록 해야지. 발목 잡아서는 안 되잖아요. 그쵸? 이성교제를 삶의 성장 과정으로 인식하고 이성교제를 통해서 각자가 이전보다 더 나은 사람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서로가 도와줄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이성교제이겠죠. 자, 선생님의 이야기를 하면요. 선생님이 선생님 남편과 결혼하기 전에, 그러니까 어, 이성교제 하고 있을 때 선생님 남편은 어, 각종 연구대회에서 나가서 상도 많이 받았어요. 이제 그렇게 했을 때 선생님이 한편으로는 음, 같은 교사인데, 선생님 남편은 같은 도덕교사였거든요. 어, 남편은 막 대회 나가서 상도 받고 발전하는데 어, 나는 뭐지? 때로는 시기하는 마음도 조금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마음이 아니라 어, 남자친구가 더 잘 됐을 때 더 칭찬해주고 내가 또 도울 수 있는 부분은 더 도와주고 지지함으로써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돕는 거. 음, 그렇게 했더니 오히려 관계도 더 좋아지고 또 선생님도 또 더불어서 함께 발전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성교제는 서로서로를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관계여야 됩니다. 또 두 번째로, 어, 세 번째로 또 어때야 되느냐. 서로의 어, 관계가 평등한 만남이어야 됩니다. 서로 평등하고 대등한 관계여야 돼요. 이성교제는 개인과 개인의 만남이에요. 그래서 동시에 사회적 관계이기도 하죠. 자, 그래서 어느 한쪽으로 상대방이 일방적으로 명령하거나 의존하는 수직적 관계여서는 안 됩니다. 수직적 관계가 아니라 서로가 타협하고 분담하는 수평적 관계를 맺어야 되는 것입니다. 서로 수평적이어야 되지, 야, 너 내가 하라는 거 다 해. 뭐 안 하면 뭐, 어, 뭐 헤어질 거야. 뭐 이렇게 한다면 당장 헤어져야 됩니다. 그런 관계라면.
자, 이를 위해서라면 사소한 일이라도 서로 의논하고 나눠서 해결하려는 그런 연습이 필요한 거죠. 자, 그런 연습을 많이 해야 나중에 진짜 여러분들이 어른이 되었을 때도 이성교제하고 배우자를 만났을 때도 어, 평등한 만남을 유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결혼을 하기 위해서 어, 이성교제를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어른이 되는 그 과정에서 연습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이 아니라 이성교제 할 때도 이런 거 다 항상 기억하고 서로를 존중하고 타협하는 그런 교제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바람직한 이성교제 자세, 예의 갖추기인데요. 자, 서로에게 예의를 갖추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뭐 처음에는 좀 음, 어려워하고 좀 긴장하고 하는데요. 좀 사귀다 보면 그냥 좀 서로에게 시큰둥해져서 막말하거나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예의, 예의를 우리가 차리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그 관계는 음, 깨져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이성 친구는 신체적, 정서적으로 나와 다른 점이 많기 때문에 예의는 정말 중요한데요. 대화할 때도 바르고 고운 말 사용해야 되고, 이성 친구 만나서 막 욕하는 사람 있나요? 뭐 거칠고 직선적인 말 해가지고 상대의 마음에 뭐 상처 주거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또 어, 옷차림도 단정히 해야 되겠죠. 너무 짧은 치마를 입고 간다거나 아니면 너무 후줄근하게 막 어, 슬리퍼 막 찔찔 끄고 막, 어, 막 그 짜장면 막 점심때 먹은 짜장면 막 어, 묻은 그런 옷으로 나간다고 한다면 그건 상대방에 대한 예의가 아니잖아요. 그쵸? 음. 그리고 너무 노출이 심한 옷도 상대방을 불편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또한 우리가 다 신경 써야 되는 것입니다. 이성 친구는 공개된 장소에서 만나는 게 좋고요. 공개된 장소에서 만날 때는 서로 떳떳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믿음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 좀 은밀한 장소에서 몰래 만난다는 것은 뭔가 떳떳하지 않고 부끄러운 짓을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모님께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떳떳하게 우리 이성교제해, 우리 예쁘게 잘 사귀고 있어 라고 말하고 싶다면 이런 공개된 장소에서 만나야 되고 서로 간의 예의도 잘 지켜주어야 되겠죠. 음. 한번 해볼까요? 이성 친구 간의 올바른 대화법. 자, 연희와 태민이의 대, 대화를 역할극으로 구성하여 상황을 재현해 보는 건데요. 연희가 야, 너 옷이 그게 뭐니? 너무 촌스럽잖아. 태민, 이게 촌스럽다고? 언제는 내가 귀여워서 사귀는 거라며. 내가 뭔데 남의 옷차림까지 간섭이야? 어, 맞아. 우리 사귀잖아. 사귄다는 게 뭐야? 넌 이제 내 말 들어야 해. 태민, 이제 나를 너의 소유물로 여기는구나. 그렇게 욕심내니까 먹는 대로 다 살로 가지. 수미처럼 얼굴이나 예쁘면 모를까? 어머머머. 뭐라고? 너 참 못됐다. 어디 사람을 비교하니? 걔가 나처럼 내 옷차림에 신경이나 써줄 줄 알아? 됐어 됐어 그만해. 너, 넌 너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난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나의. 자, 이성 친구 지금 막 가자는 거죠.
자, 위 상황을 바람직한 방향으로 바꿔서 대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 이 번 있죠? 이 번과 삼 번을 여러분들이 한번 바람직한, 지금 연희와 태민이는 어떤 점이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서로 존중해주지 않고 막말도 하고 있죠. 예의를 지켜주지 않고 있는 거잖아요. 자, 예의를 잘 지켜서 바람직한 방향으로 대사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성교제 원칙을 한번 우리가 만들어 볼까요? 자, 이성 친구의 권리, 그다음 이성 친구의 의무. 자, 우리가 사회생활, 뭐 이성 친구 만나는 것도 일종의 사회적 관계라고 했잖아요. 그 둘 관계에서도 권리도 있지만 또 지켜야 될 의무도 있는 것입니다. 책임도 있는 것입니다. 권리와 의무를 한번 작성해 보시고요. 그다음에 음, 그 다음 창의융합 활동에서 또래 상담 활동 한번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성 친구와의 권리와 의무는 나중에 계약하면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교과서 백오십사 쪽 창의융합 활동과 중단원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요. 자, 밥도 잘 챙겨 먹고요. 어, 자, 과제도 잘 챙겨서 하시고요. 아무튼 보람찬 그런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직접 만날 날을 기다릴게요.